이번 시간에는 안전점검 중에서 정기안전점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관 운영 행정 업무에서 여기 정기안전점검이 있어요. 자, 일정 조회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뜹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하절기 유월 이일, 유월 이십칠일 이렇게 해서 저희 이미 보고가 끝났죠. 근데 이제 이게 동절기도 뜹니다. 그렇게 되면 당연히 희망이음에서 공지를 해줄 거고요. 그때 여기 일정 조회, 그 다음에 시설 안전점검 관리에 들어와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일정 조회에서는 뜨는 게 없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설 안전점검 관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설 안전점검도 이제 오니까 이렇게 점검 연도, 하절기, 그 다음에 점검 기간, 마감 일자, 제출 상태 승인, 그 다음에 안전점검표 클릭하시면 제가 작성한 안전점검표를 볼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이걸 작성하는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제로 정기 안전점검하는 날짜가 뜨면 제가 이걸 실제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살펴보고요. 뭐 지자체는 제가 굳이 지자체 안전점검 결과조회는 제가 굳이 클릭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살펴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